내일이면은 곤지암 리조트 스키장이 오픈을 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촬영하게 됐고요. 여기 보면은 주차장 게이트가 이렇게 있어요. 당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기다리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정면에 이제 보시게 되면은 처음 로타리가 이렇게 있는데 시즌 오픈하게 되면 여기에 안내 요원분이 계셔서 뭐 스키장 쪽 어디로 가라고 이렇게 안내해 주시고요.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은 리조트에서 묵으시는 분들 빌리지 EW나 L빌리지로 가는 곳이 있고요. 차량이 많으면 저는 바로 왼쪽에 있는 주차 타워에 주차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 맞이하는 요 사거리에서 차량이 많으면은 오른쪽으로 바로 들어가서 주차를 하곤 합니다. 올해는 조금 변화가 있다고 해요. 바로 왼쪽에 보이는 이 주차 타워는 등록되어 있는 차량이 가능하고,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은 편의점이 바깥으로 나왔고요. 저는 오늘 차가 없기 때문에 여기 옥외 주차장으로 한번 주차를 해서 시즌권을 수령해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도 이제 꿀템 자리 중에 하나예요. 꿀자리죠, 꿀자리. 옥외 주차장도 나름 주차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옥상 주차장에 이제 전기차 충전소가 생겨서 이렇게 전기차 차량들이 주차를 할 수 있고요. 처음에 아까 보였던 그곳에도 이제 전기차도 그쪽에 주차를 가능한데 올해는 아예 옥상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옥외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네요. 와, 이곳은 또 쌀쌀하네요. 아까 시내 쪽에서는 조금 따뜻했는데 스키장 쪽에 오니까 쌀쌀한 게 좀 느껴집니다. 항상 <laughs> 곤지암 스키장 오면은 편의점이 <laughs> 어딘가 있을 텐데 라고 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예전에 노래방이 있었던 자리에 편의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스키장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눈들이 있거든요. 그쪽이 이제 스키장 쪽이고, 밤에 오면은 밝게 보이고 낮에 오면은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이 슬로프 쪽으로 걸어오게 되면은 처음 맞이하는 곳이 이런 건물이 있어요. 건물 맞은편에 보면 여기 매표소가 있습니다. 요 건물 이름을 스키하우스라고 하고요. 매표소에서 뭐 리프트권을 발권받고 스키하우스 안쪽으로 들어오는, 우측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곳이 있고요. 보면은 여기 무인 발권기도 이렇게 줄 서서 발권을 받을 수 있어요. 스키하우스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이 캐롤송이 들리고 아주 좋네요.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뭐 한참 준비 중에 있는 스키장 막 오픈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이제 CCTV가 생겼네요. 와, 이렇게 실시간으로 사람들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저는 이제 시즌권 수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즌권을 잘 받았습니다. 또 이제 스키장을 왔으니까 한번 구경 와야죠. 스키하우스 1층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맞은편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면은 뭐 먹을 수 있는 데랑 스키장 입구가 보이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저기 탈의실도 있고요. 화장실도 이렇게 있어요. 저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1층에 화장실이 저쪽에 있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2층으로 올라오면 2층에도 왼쪽에 보면은 올라와서 왼쪽에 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뒤로 돌게 되면은 여기 카페테리아라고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슬로프 상태가 어떨지 한번 나가볼게요. 스키장 이렇게 오게 되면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정면에 보고, 곤지암 스키장은 리프트권이 없으면 이제 안쪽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리프트권이나 패스를 가지고 게이트 쪽에서 한번 기다릴 수가 있고요. 우측으로 가게 되면은 장비를 빌리신 분들은 아까 1층에서 부츠를 빌릴 수 있고요. 2층에서는 플레이트, 스키 플레이트랑 보드 덱를 빌릴 수가 있어요. 폴이랑 이쪽에서. 그래서 요게 좀 헷갈립니다. 반납할 때는 오히려 편하죠. 여기서 플레이트 반납하고 밑에 내려가서 부츠 반납하고 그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아직 <laughs> 가을이 금방 지나가고 있어가지고 이제 가을 낙엽이 이렇게 말라서 떨어지려고 하고 있네요. 내일 이제 오픈하게 될 슬로프인데요. 보니까 사실 진짜 눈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네요. 여기 초보자 슬로프는 우측에 있고요. 정면에 보면 중급자 슬로프인데 사실 중급자분들이 타기 조금 버겁긴 해요. 그래도 곤지암 스키장에 탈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중급자 슬로프에서 중급자분들을 많이 알려주고는 있습니다. 야, 내일 오픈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뭐야, 직원분들 굉장히 분주하게 내일 오픈 일정에 맞춰서 제설기도 한번 작동 잘 하나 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보니까 스키학교 분들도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patrol 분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일이 진짜 이번 주가 엄청 위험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슬로프가 굉장히 좁아요. 이러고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중간에 멈춰 있으면 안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냥 타고 내려가는 정도만 해야겠는데요.
처치와 함께 부상자 후송을 돕고 있습니다.
이 라디오도 잘 나오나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것 같습니다.
슬로프에서 부상자를 보시거나 불편한 점을 점검하고 오픈된 모든 슬로프를 순찰하며 사고 발생 시 응급처치와 함께 부상자 후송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슬로프에서 부상자를 보시거나 불편한 점이 있을 경우 patrol 부원에게 말씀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떡볶이도 좀 팔고 뭐 간식 같은 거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 쉼터 이쪽에서 이제 추우니까 이쪽에 안에 들어가서 식사를 하거나 뭐 잠깐 휴식을 가질 때 저기서 휴식을 가질 수가 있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상을 당할 위험이 생기는데요. 부상을 뭐 가벼운 부상, 찰과상, 대일밴드 뭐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저기 의무실 보이거든요. 의무실에 가셔가지고 빠르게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이 또 직원분들의 완전 특혜죠. 뭐 아직 오픈은 안 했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설질이 어떻고 또 연습도 뭐 미리 이렇게 할 수 있는, 야, 이 최고입니다. 네, 오늘의 랜선 투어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